안녕하십니까. 오늘은 2024년 8월 18일 일요일 아침입니다. 요즘 저는 엄청 좀 바쁘게 지내는 것 같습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이 아시다시피 저희 작은 아들이 공군 부대에 있어서 지금 특기 훈련병 생활을 마치고 특기 학교에서 운전 특기 교육을 지금 현재 받고 있는데요. 요즘 이놈 때문에 제가 매주 여기 진주 공군 부대를 찾고 있습니다. 오늘 또 저번 주에는 영외 면회, 그냥 애를 데리고 나와서 진주 시내에서 그렇게 시간을 보내었고, 오늘 특기학교 2주차에는 영내 면회, 면회실에서 면회가 이루어진답니다. 그래서 오늘은 또 대구에서 아침에 일찍 출발해서 지금 진주 공군부대에서 면회 신청을 해 놓았고, 저거 엄마는 애하고 같이 음식을 먹고 있고, 저는 또 애 빨래를 들고 나와서 이렇게 셀프 빨래방, 공군부대 근처에 있는 셀프 빨래방에 와서 지금 애가 일주일 동안 입었는 옷을 지금 빨고 있습니다. 부대 안에 교육 훈련 중에는 훈련생들이 많고 또 어떤 시설도 열악하여서 어떤 빨래하기가 상당히 힘들다 합니다. 애들이 또 몰려서 빨래 시간이 딱 정해진 시간에 애들이 몰리다 보니까 빨래하기가 상당히 힘들어해서, 그래가지고 그러면은 차라리 요즘은 시설이 잘 돼 있으니까 빨래하지 말고 차라리 그 시간에 휴식을 취하고 아빠가 와서 셀프 빨래방에서 빨아줄게 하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오늘도 저번 주에도 밖에 외출을 나와서 빨래를 돌려갔고요. 돌려서 들어갔고, 오늘 또 이렇게 빨래방에 와서 금산점이라고 돼 있네요. 이렇게 셀프 빨래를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은 또 빨래도 또 더 잘 되고, 그죠? 군대 안에서는 저녁에 야간에 빨래 시간이 주어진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옳게 똑바로 마르지도 않고 해서 좀 찝찝하고 이렇게 기분도 그런데, 이렇게 빨래방에서 빨래를 하면은 항균 세탁도 가능하고 해서 뽀송뽀송하게 향기도 나고 이렇게 하니까 상당히 좋은 것 같습니다. 일단은 여기서 빨래하는 시간이 좀 걸리고요. 한 시간 조금 더 걸리죠. 이렇게 빨래를 지금 하러 왔습니다. 저는 주식 얘기를 잠깐 또 해볼까요? 주식이 최근에 거의 폭락 아닌 최고의 폭락을 하였죠. 그렇게 되어서 폭락을 하여서 지금은 폭락하기 전의 위치로 대부분의 종목들이 회복을 한 듯 합니다. 그래서 지금 어느 정도 이제 또 평온한 감을 맞이한 것 같은데요. 우리가 폭락할 당시에 제가 누누이 말씀드렸듯이 어떤 바닥에 있는 종목을 매수를 했다면은 우리가 폭락을 맞았을 때 크게 많이 떨어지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은 어차피 바닥에 최하 바닥에 있는 종목들이기 때문에 더 이상 떨어질 공간이 없다고 봐야죠. 그리고 그렇게 해서 제가 가진 종목들도 최대한 바닥에 있는 종목들을 매수를 해 놓은 상태라서 그렇게 많이 떨어지지는 않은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주가가 회복을 하면서 지금은 거의 다시 바닥에서 떨어지기 전 상태로, 원상태로 회복이 된 것 같습니다, 지금은. 그래서 지금 현재는 저는 수익으로 전환되기를 기다리고 있는 시점입니다, 주식은. 이번에 폭락을 맞으면서 어떤 신용들이 많이 털렸죠. 반대 매매가 나가고 이렇게 1조 4천억인가 뭐 이렇게 많이 털린 듯 합니다. 그러면서 제 개인적으로는 하루만 더 폭락을 했으면은 완전 반대 매매로 다 털렸을 건데, 사람들이 신용 쓰고 이런 사람들이 좀 약간 아쉬운 감이 들었습니다. 사실 저는 차라리 뭐 신용들을 다 털어냈으면은 상승이 좀 더 크게 앞으로 나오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드는데, 그렇게 해서 지금 현재는 뭐 크게 흔들림 없이 그냥 수익을 기다리고 있는 중입니다, 저는. 그래서 지금 요번에 폭락에도 느낀 게, 주가는 최대한 바닥에서, 그리고 어떤 그 회사의 영업이익이라든가 이런 게 점점 어떤 흑자로 전환되는 어떤 발전이 점점 더욱 발전 가능성이 보이는, 그죠? 흑자로 돌아서서 매출이 점점 상승하는 그런 종목들을 우리가 바닥에 있는 걸 골라서 매수를 해 놓는다면은 이렇게 주가가 이번과 같이 하락하더라도 크게 문제가 되지 않죠. 그리고 주식이란 게 바닥에 있는 종목들을 매수해 놓으면은 언젠가는 그 종목에 차례가 오면은 오르게 되어 있습니다. 오르게. 그렇기 때문에 크게 신경 쓸 필요가 없어요. 그렇게 기다리면 됩니다, 주식은.
현재 저는 그렇습니다. 다음에 또 영상에서 또 인사드릴게요. 오늘은 또 이렇게 빨래를 하고 또 여러 또 간식들을 사서 또 부대에 들어가서 그렇게 하루를 보낼 것 같습니다. 휴일 잘 보내시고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